오늘 배운동 에이비 슬라이드로 백 개를 하고 엉덩이 좌우틀기를 백 개 했더니 아파 죽겠으니까 좌우틀기는 플랭크 자세에서 좌우틀기는 좀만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백 개부터.
어, 어깨가 아프지? 어깨가 아프지?
눈이 에이비 슬라이드를 따라가면 배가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는데 어깨만 그냥 나갔다가 고개는 가만히 있고 그냥 팔만 당기면 배에 힘이 안 들어오고 어깨가 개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얼굴도 같이 왔다 갔다 해야 배가 소식이 없는 이렇게. 소. 입 벌리지 말고 코로 숨 안 쉬어. 뭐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든 것처럼 입으로 숨 쉬. 코, 너 김계란 봐봐, 운동한 거. 절대 십 킬로그램 이상은 저 소리를 안 내. 입을 안 벌려. 오십 킬로그램 이상 할 때 입을 벌려 으 소리 낸다 이 말이에요. 김계란 몰라? 머리 빡빡이?
알아요.
멋지지 않냐 그 새끼?
걔는 구라치잖아요.
어?
걔는 상위 일 퍼센트잖아요.
멋지지 않냐? 그 새끼. 야, 일 퍼센트가 되기 위해서 노력한 거 그것을 봐줘라. 그걸 봐줘야 그래야 위대해지지. 이미 영 퍼센트도 있어. 영 퍼센트.
배 튕긴 거 봐라. 골반으로 튕기면서 올린 거 봐라. 그냥 손 가슴으로만 올리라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굴리지 말고. 그렇지. 밀어. 한 개라도 더 밀어야 돼. 그래야 고, 고, 고자가 돼야 돼. 고자. 고통을 즐기는 자. 이를 앙다물고 할 수 있다 생각하고 자신하고 싸우며 오늘 배하고 내일은 다리하고 어, 오늘은 배, 옆구리, 등. 아, 등도 좋아, 등도 좋아. 오늘, 등. 오늘 등까지 해버리겠어.
등은 어떻게 해요? 아씨, 등은 어떻게 해요?
데드리프트랑
아, 데드리프트. 그건 허벅지 아니에요? 어, 이렇게 어려워?
너무 가벼우면 올려 무게를 더 삼 킬로그램라도. 아, 너무 가볍게 올리구만.
무거워요.
여기 바르르 떨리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뭐 생기지.
무거워요.
금방금방 밀어 올려구만. 천천히 해봐. 단 한 개라도 천천히. 천천히 가슴 신경 쓰면서. 그렇지. 천천히 더 천천히 해봐. 그렇지. 올라갈 때 천천히 더. 천천히. 그래야 근육들이 내가 근육이 어디 움직인가를 느낄 수 있어. 천천히 하면. 그지?
네.
천천히 하면 느껴져. 어디 근육 움직인가를. 천천히 하는 게 더 힘들어. 그렇지. 마지막 끝났다 할 때 한 개 더. 항상 그게 한 개 더. 자, 사 세트 들어갑니다.
아, 안 나오네.
교장 선생님 또 학부모 관련이라고. 내 허리나 네 허리나 내가 허리가 더 가늘 수도 있어. 나 옛날에 이십사까지 됐었어, 허리가. 야, 여자 청바지가 돼. 허리는, 남자는 허리가 작으면 힙도 작아. 그거 힙이 크면 허리도 커.
네, 맞아요.
남자는 그래. 근데 여자는 허리가 작고 힙이 커. 그게 대학교 다닐 때 나 여자 청바지 입고 다녔지. 안 맞아. 힙이 맞추면 허리가 안 맞고 허리에 맞추면 힙이 안 맞아서 남자애는 막 이거 쭈글쭈글 오그라들고. 우리 미술과가 여자가 많잖아. 남자 둘밖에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비가 와갖고 비 맞았는데 옷 입을 것이 없어. 그 여자 청바지 입어서 빌려서 그 후배 거 빌렸고 입었는데 딱 맞아본 거 있지. 후배 허리가 이십사인데.
와.
나 그랬다니까. 지금 완전 돼지 되었지. 돼지, 돼지. 돼지.
네, 이거 말고 또 뭐 있어요, 선생님? 딥스랑.
벤치프레스 해, 이제.
아, 이거요?
어, 벤치프레스 해야지. 지금 여기 위치 있으니까 이제 밑에 중간치 해야지. 중간치. 나는 마지막 한 세트로 남은 백 개. 그러니까 백 개를 했을 수도 있어. 근데 네가 맛있죠. 쭈렁 갖고 해, 쭈렁.
네, 저번에 했던 거 하려고요.
네가 말 시켜갖고 열 개를, 이십 개를 더 할 수도 있어. 난 지금 개수를 잊어버렸어.
네.
아니 양쪽 벽틀기를 이십 개씩 하니까 엄청 아프더라고 허리가.
그렇습니다.
이제 다섯 개씩 많이 나왔던 것 같아. 풀어줘갖고 나중에 많이 해야지 제일 누워봐. 코가 쇠봉이 코앞에 있을 때, 그 다음에 팔꿈치를 들어 하고 자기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해갖고 어깨 넓이만큼 위치를 구십 도로 잡아. 그 상태에서 손을 꽉 쥐고 쥔 상태에서 약간 꺾어. 약간 꺾어. 아니, 그렇지. 꺾어갖고 요 손 날로 밀어 올린다고 생각하고, 손 날로, 손 날로 약간 그 이걸 휜다 맘고 손 날로 이렇게 잡아. 그래갖고 거기서 그대로 쭉 밀어. 팔꿈치가 수평이 되게 하고 땅하고, 그렇지. 하고 올려고 내려인다. 내릴 때 가슴 목 밑에, 목 밑으로 내려야지 더. 그래 이제 거기서 밀어 올려. 하나. 내려올 때 천천히, 올릴 때 빨리. 둘. 천천히. 다리 벌리고 다 자세가 안정적이어야지 더 힘이 더 쓸 수 있어. 밀어. 그렇지. 너무 가벼운데? 오른손이 더 약하다. 너 이상하게.
에?
오른손이 더 약해. 올라온 게 늦어. 왼손이 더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데.
아니 지금 아까 아.
아까 뭐 핑계대지 말고 빨리 안 해? 이씨, 이병!
예.
빨리 똑바로 안 해. 그 너는, 너는 청개 오고 와, 그러려면. 청개. 가슴 찢어진다, 너. 아, 아, 뭐야, 뭐, 이거 어떻게. 다음은 프랭크 자세에서 엉덩이 좌로 오틀기. 이거 엄청 힘들던데, 아프가, 아프던데, 짜증나게. 계속 그 운동하면서 중간에 스트레칭 해주면 운동도 잘 된다.
네.
어, 처음에 운동 스트레칭 안 했으면 하면서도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십 개씩 했더니 허리가 아프더라고. 광천동이 집이었다고. 와, 나 우리, 우리 집 광천동 신나 멀리. 와, 나.
무슨 소리예요?
근데 뭐 여기서 다섯 시, 와.
무슨 소리예요?
나랑 같이 여기서 여섯 시 반에 가자. 와. <laughs> 목욕 다 하고 샤워 다 하고 가도 와.
무슨 소리? 무슨 소리예요?
너 지금 딴 데 세우고 있지? 투잡하고 있지?
아니요, 저, 저, 저 바로 집 가요.
투잡하면 말하고 일하냐? 너 하다가 너 걸리면 뒤진다. 그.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너무 많이 쉰다. 십 초. 최소한 십 초인데, 와, 너는 근육을 만드냐?
아니 데드리프트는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건 안 쉬고 백 개 겠다, 씨발, 그걸로. 네 개가?
아니 그건 이제 그 그거 뭐냐 물 뭐냐 무게가
아, 니 한 달 봉급 나 주기로, 니 한 달 봉급 나 주기로 하고, 나도 그만큼 돈을 주기로 하면 되지.
아니 무게 치는 거 들어가서 다르죠 당연히.
<laughs>
무게 안 치고 백 개 하죠.
야이씨, 그걸로, 그걸로.
아 이걸로는 아니 백 개 당연히 하시겠죠. 저는 다르죠.
아, 돈 벌 수 있는 기회 있는데, 저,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 때 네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을 생각하고, 아니면 네가 제일 뭔가 해야 되는데 이거 한 개만 더 하면 이룬다, 그 생각 갖고 하면 돼.
예.
그거 한, 그까짓 그 한 개 때문에 네가 스스로 자포가냐? 그 무게 얼마 되도 않은 것 같고. 그러다 보면 결국 무게 늘어. 네 인생과 싸움이야. 넌 할 수 있다고. 그 봉은 널 할 수 없다고 만든 사람이고 그래. 네 자신이 그렇게 얼마나 나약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지.
나이스 나이스. 할 때마다 좋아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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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확실히 열 개씩이야. 가볍게 하면서 좋아. 다음은 등 운동. 앞에 있으면 뒷배도 해야지. 오, 삼두근.
아, 이거 이거 삼두근이에요?
그래, 삼두근도 돼.
저 딥스 아까 딥스 아니에요?
그 딥스 할 때 가슴에 힘을 주냐 팔에 힘을 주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져, 운동 범위가. 이게 딥스 할 때 가슴을 앞으로 삼십 도 정도 기울여야 가슴 쪽에 힘이 들어오고, 몸이 서면 삼두 쪽에가 힘이 들어가. 너도 잘 생각해봐. 이쪽이 팔이 팔로 결국 움직이게 돼 있어, 서면. 근데 누우면 가슴 푸시업 할 때하고 똑같아. 이 푸시업하고. 그건 이제 삼두하고 가슴하고 두 개 다 돼. 해봐.
저기 아까 했는데 안 돼요.
그러다 다리 올리고 해, 여기다가 하려면.
오케이.
다리 올리고 하라고, 거기다가.
네. 아니, 저걸로 할게요, 그냥.
오, 그 더 어려운디야, 저걸 혹시.
아, 근데 어렵긴 한데 어쩔 수 어쩔 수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혹시 등이 아프면. 아, 어깨가 아파.
<laughs>
어깨 자세상 나갈 것 같아.
자세가, 자세가 잘못되면 어깨가 아파.
그러니까요.
구십 도 팔꿈치를 몸에다 붙여. 최대한.
아니, 그랬는데도 이게 아프고, 아니, 그러니까 옆으로 숙여야 되는데 앞으로 숙여.
그래? 가만있어. 열 개만 하고 내려갈게. 자세 잡아줄게. 열 개만 하고.
네.
오케이. 자, 플랭크 자세. 등 구부리고 배에 힘을 딱 주고. 좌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